면은 1000하고 200달에 날로 더불어 논하면 36,000일에 병든 날과 잠든 날이며 걱정 근심 다제하면 단사십도 못 사는 인생 어느 하가 부모 은공 갚을 소냐. 청춘 가고 백발오니 애달고도 슬프도다. 인간공로 네가 능히 막아내며 춘초연년 녹이나 왕소는 귀불귀라. 초로 같은 우리 인생 한번 아차 돌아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날 성턴 몸이 저녁내로 병이 들어 신랄같이 가는 몸에 태산 같은 병이 들어 푸른하니 어머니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 약을 쓴들 약효험이 있을 소며 맹인 불러 설경한 형덕인들 입을 소냐 혼미하여 누웠을 제 제일전에 진광대왕 제2의 초강대왕 제3의 송제대왕 제4의 오관대왕 제5의 염라대왕 제6의 변성대왕 제7의 태산대왕 제8의 평등대왕 제9의 도시대왕 제10전의 오도전륜대왕.